저 타비 뿡소리 하는 거 들으면 시야가 흐려지고 손발이 벌벌 떨리고 얼굴이 뜨겁고 새빨개지는데 이거 사랑인가요?
네, 사랑입니다. 절 사랑하시네요.
그게 사랑이면 응급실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사랑 중이신 거야.
연인이 있다면 사랑 중일 수 있죠. 전 연인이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또 시작이네.
또 시작이.
오늘도 야랄 들어갑니다. 꽉 잡으십시오.
아니 근데 그게 어떻게 야랄이? 내가 지금 하는 게 야랄이야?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건 flirting이야.
오, 이런 거 쏘면 되는 거죠?
나 지금 너네한테 flirting하는 거야. 나 지금 flirting 중이잖아.
그, flirting을 잘 모르시나 본데요?
Flirting. Flirting 끼부리기.
Flirting은 꼬시는 거예요. 화나게 하는 게 아니라요.
제가 언제 화나게 했냐고요.
성공하면 flirting이고 실패하면 야랄 아니겠습니까?
그치 그치 그치. 그거지 그거지. 실패! <laughs> 이러고 있네.
유튜브에 캡클립 달려도 돼요?
아니 왜? 아니 님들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흔들렸으면 그건 내가 flirting을 잘한 거임.
타비야 지하철에 얘들아 바람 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다. flirting을 저러고 하면 우리밖에 안 본다.
피가 끓는다고요? 그게 저를 너무 사랑해서 얼굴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니까 피가 끓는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이게 신개념 야랄 flirting이구나. 개처열 받아서 심장이 뛰긴 함. 사실 타비가 예전에 은행 flirting한 건 좀 좋아했음. Flirting은 일 대일로 하는 게 flirting이고 이 대량 생산 공산품 양산형 같은 기집애야.
뿡댕아, 거기 들려? 오늘의 타비에게 절대 야라를 하지 말라고 전해줘. 아,